안녕하세요, 차플레이입니다. 오늘은 제네시스 G70 2.0 터보 모델을 한번 찾아볼 건데요. 저렴한 금액부터 추가 옵션을 정확히 확인하며 어떤 차량을 보는 게 좋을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G70 2.0 터보 모델을 한번 찾아볼 건데요. 검색은 수원중고차 매물로 검색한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2.0 터보 같은 경우도 2륜구동과 4륜구동 두 가지 모델이 나왔다고 보면 될 것 같은데요. 먼저 2륜구동으로 무사고 기준 10만 킬로 미만대에 차량을 검색을 하면 수원에는 총 31대 정도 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저렴한 금액부터 차량을 보면 2349만원부터 볼 수가 있는데요. G70 같은 경우도 추가 옵션에 따라 신차 금액이 많이 차이가 있기 때문에 중고차를 알아보실 때 추가 옵션이 어떤 게 들어가는지 정확히 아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추가 옵션을 먼저 설명해 드리면 선루프가 들어가는지, surround view와 헤드업 디스플레이, 차량 간격 유지 센서와 차선 이탈 방지, 후측방 센서가 들어가는지 확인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메모리 시트와 나파 가죽이 들어가는지도 꼭 확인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럼 가장 저렴한 2349만원에 67,000km 18년 모델의 슈프림 모델, 이 차량부터 한번 내용 봐드리면 색상은 보신 것처럼 회색 계열이고요. 사고 여부는 단순 교체는 있어도 골격 사고 난 차량들은 없기 때문에 사고 여부는 좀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내부 옵션 한번 봐드릴 건데요. 시트는 슈프림 모델이라 천연가죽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기본적인 내비게이션, 스마트키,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이런 옵션들은 기본적인 사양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추가 옵션이 어떤 게 있는지 한번 봐드리면 지금 핸들 쪽에 보면 차량 간격 유지 센서는 빠진 차량인 것 같아요. 슈프림 모델은 후측방 센서는 기본적으로 있다는 점 참고하면 좋을 것 같고요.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이런 부분도 다 기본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surround view와 헤드업 디스플레이 이런 추가 옵션은 없는 것 같고요. 하이패스 룸미러도 기본 옵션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추가 옵션이 선루프 하나만 추가로 넣은 차량인 것 같습니다. 전반적인 내용 설명해 드리면 18년 모델에 67,000km, 연식 대비했을 때 주행거리 많지 않고요. 다소 아쉬운 부분은 추가 옵션이 선루프 빼고 다른 추가 옵션이 없다는 점, 이런 부분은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가격이 워낙 저렴해서 보셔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다음 차량은 2350에 56,000km, 색상은 파란색 모델이고 19년 1월 모델입니다. 연식은 좀 좋아지는데 지금 어드밴스드 등급 자체는 가장 낮기 때문에 아마 위에 차량보다 금액 차이가 거의 안 나는 이유가 옵션이 좀 빠져서 그런 것 같아요. 한번 내용 봐드리면 색상은 파란색이고요. 내부 옵션 한번 봐드릴 건데요. 보신 것처럼 시트가 천연가죽이 아닌 인조가죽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어드밴스 같은 경우도 기본적인 스마트키라든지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이런 옵션들은 기본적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하지만 빠지는 부분이 통풍 시트를 추가로 넣지 않으면 보신 것처럼 통풍 시트가 빠진다는 점, 이런 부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설명드렸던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룸미러, 스마트키는 기본적으로 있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 다른 추가 옵션은 하나도 넣지 않은 차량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전반적인 내용 설명해드리면 위에 차량하고 금액은 거의 동일하고요. 연식은 좀 좋긴 하지만 지금 통풍 시트라든지 시트가 좀 틀리기 때문에 좀 같은 금액대에서도 잘 고려하셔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차량은 2495만원에 79,000km 회색 계열이고요. 등급은 슈프림 모델입니다. 한번 내용 봐드리면 색상은 보신 것처럼 회색 계열이고요. 내부 한번 봐드리면 옵션은 다 동일하고요. 마찬가지로 추가 옵션만 어떤 게 들어가 있는지 확인하면 될 것 같아요. 차량 간격 유지 센서라든지 차선 이탈 방지 그런 옵션은 빠졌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도 뭐 surround view라든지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메모리 시트 뭐 이런 옵션들이 들어가 있지가 않기 때문에 위에 차량하고 비교를 했을 때 가격은 지금 올라오는데 주행거리가 많아지고 이 썬루프 옵션이 빠지기 때문에 차라리 이 차량 보실 바에는 맨 위에 보셨던 차량이 더 가격적으로는 괜찮을 것 같아요. 주행거리가 많기 때문에 굳이 금액을 올려서 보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다음 차량은 2510만원에 65,000km 연식 동일하고요. 이 차량도 어드밴스 모델이네요. 금액이 이렇게 올라온 이유가 제가 봤을 때는 색상 때문에 금액이 올라온 것 같아요. 등급이 떨어지는데 가격이 높은 거는 색상 부분 때문이거든요. 그래도 추가 옵션이 있는지만 좀 봐드릴게요. 색상은 흰색 모델이고요. 추가적인 옵션은 핸들 쪽에 차량 간격 유지 센서 이런 거 빠졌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시트도 인조가죽으로 되어 있고 지금 다른 추가 옵션은 하나도 없는 차량인 것 같아요. 기본적인 옵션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색상은 흰색 모델로 좋긴 하지만 크게 메리트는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다음 차량은 2520에 8만 킬로, 주행거리가 좀 많아지는데요. 지금 슈프림 모델 추가 옵션이 있는지만 좀 봐드릴게요. 색상은 회색 계열이고요. 마찬가지로 추가 옵션을 좀 확인해 볼 건데요. 이 차량도 지금 추가 옵션이 딱히 들어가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썬루프 하나만 추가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차량 같은 경우도 금액을 이렇게 올려서 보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차량은 2570에 8만 킬로, 이 색상이 갈색 모델에 연식도 제일 떨어지는데요. 옵션이 많아서 좀 금액이 올라왔는지 한번 봐드릴게요. 색상은 보시는 것처럼 좀 갈색 계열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은 뒤에 마후라 쪽을 좀 튜닝을 해놓은 것 같고, 지금 시트가 나파 가죽, 시트를 시그니처 옵션을 추가로 넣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게 나파 가죽이 들어가면 렉시콘 사운드도 추가로 들어간다는 점 참고하면 좋을 것 같고요. 핸들 쪽에 보면 차량 간격 유지 센서 들어가고 핸들 왼쪽에 차선 이탈 방지와 후측방 센서, 그리고 뒷좌석 열선 시트는 슈프림 모델의 기본 옵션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썬루프 추가로 들어가 있고 surround view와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빠진 옵션의 차량인 것 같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 슈프림 모델에 나파 가죽과 반자율 모드만 좀 추가로 넣고 뽑은 차량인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설명해 드리면 지금까지 보셨던 차량 중에서는 가장 추가 옵션이 많은 차량인데요. 그래도 다소 아쉬운 부분이 연식과 주행거리 그리고 색상이 좀 아쉽긴 하네요. 그리고 다음 차량은 2570에 61,000km 같은 금액인데요. 등급은 엘리트 모델로 19년 모델이네요. 한번 내용 봐드리면 색상은 보신 것처럼 검정색 매물이고요. 내부 한번 봐드릴 건데요. 기본적인 파워 트렁크 그리고 나파 가죽이 추가로 들어가 있다는 점 참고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른 추가 옵션들도 좀 확인해 볼 건데요. 지금 차량 간격 유지 센서, 반자율 모드는 빠진 것 같고요. 후측방 센서는 기본적이라는 점 참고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도 surround view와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이제 빠진 모델의 차량인 것 같습니다. 전반적인 내용을 봤을 때 추가 옵션이 나파 가죽 빼고는 크게 들어가 있지 않은 것 같은데요. 기본적인 옵션에 연식은 19년 2월로 신차 보증이 24년도 2월까지 된다는 점, 이런 부분을 참고하셔가지고 가격 대비했을 때 내가 필요한 옵션이 어떤 건지 정확히 생각해 보시고 연식하고 주행거리, 가격 대비했을 때 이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매물은 2590에 회색 66,000km에 18년 5월, 위에 차량보다 연식이 떨어지는데 가격이 올라가는 이유가 있는지 한번 봐드릴게요. 색상은 보신 것처럼 회색 계열이고요. 내부 한번 봐드리면 나파 가죽은 빠졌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차선 이탈 방지, 반자율 모드는 들어가 있는 차량인 것 같아요. 그리고 surround view라든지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빠졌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썬루프하고 반자율 모드만 추가로 넣은 차량인 것 같습니다. 연식 대비했을 때 주행거리는 적정하고요. 위에 차량 비교를 해보면 위에 차량이 검정색으로 색상은 더 좋습니다. 근데 추가 옵션 차이라든지 이런 부분 잘 고려하셔가지고 금액 차이는 크지가 않기 때문에 어떤 게 더 나한테 맞을지 잘 생각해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차량은 2590에 58,000km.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회색 계열이지만 연식도 떨어지고 색상이 밝은 은색 계열이기 때문에 은색은 별로 권해드리고 싶지는 않네요. 그리고 다음 차량은 2599만원에 65,000km 18년 10월 모델이고요. 흰색 모델이니까 한번 봐드릴게요. 근데 등급 자체가 어드밴스드, 등급이 낮기 때문에 가격이 올라왔는데 크게 권해드리고 싶지는 않을 것 같아요. 내부 옵션 봐드리면 시트가 인조가죽으로 되어 있고 지금 추가 옵션은 특별히 없는 것 같아요. 이번에 지금 가져와서 정확하게 사진이 나와 있지는 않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그냥 추가 옵션을 썬루프 하나만 넣고 뽑은 차량인 것 같습니다. 전반적인 내용 설명해 드리면 단지 색상이 흰색과 썬루프가 있다는 점, 이 부분밖에 특별한 건 없는 것 같거든요. 금액이 계속 올라오는데 어드밴스드, 저는 옵션이 좀 빠지는 차는 좀 피하는 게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다음 차량은 2599만원의 흰색, 이 차량 같은 경우도 등급은 슈프림이지만 주행거리 많고 연식이 가장 떨어지기 때문에 굳이 흰색만 찾는 게 아니라면 이 차량도 주행거리가 너무 많아서 좀 피하고 싶고요. 다음 차량은 2630에 6만 킬로 18년 모델의 슈프림 모델, 색상은 보신 것처럼 회색 계열이고요. 내부 추가 옵션 봐드릴 건데요. 나파 가죽은 들어가 있지 않고 썬루프만 추가로 넣은 차량인 것 같아요. 그럼 전반적인 내용 설명했을 때 가격이 많이 올라왔는데 추가 옵션도 크게 없고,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차보다는 아까 메뉴에 보셨던 차량이 뭐 단순 교체가 있다고 하더라도 더 나을 것 같아요. 가격만 올라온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차량은 2650에 72,000km, 연식은 17년 12월 슈프림 모델인데요. 색상은 보신 것처럼 회색 계열이고요. 내부 한번 봐드리면 시트는 기본적인 천연 가죽에 메모리 시트는 추가적으로 넣은 차량이네요. 그리고 썬루프 추가로 넣었고요. 차선 이탈 방지와 후측방 센서, 차량 간격 유지 센서에서 반자율 모드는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내비게이션 보면 surround view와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가 옵션이 좀 많은 차량인 것 같아요. 풀옵션 모델에서 지금 나파 가죽 하나만 빠진 차량이거든요. 그래도 여태까지 봤던 차량 중에서는 옵션이 가장 많은 차량이기 때문에 다소 아쉬운 부분은 연식 부분과 주행거리, 금액이 올라왔기 때문에 주행거리와 연식이 좀만 좋았으면 적극적으로 추천했을 텐데 약간 연식과 주행거리가 살짝 아쉽긴 합니다. 그래도 여태까지 봤던 차량 중에서는 옵션은 가장 좋은 차량이네요. 그리고 다음 차량은 2699만원에 48,000km 한번 내용 봐드리면 색상은 보신 것처럼 흰색 매물이고요. 내부 옵션 봐드릴 건데요. 시트는 기본적인 천연 가죽에 브라운 시트로 들어가 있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차량 간격 유지 센서라든지 반자율 모드는 빠진 것 같고요. 지금 메모리 시트나 뭐 surround view, head-up display 이런 추가 옵션이 하나도 들어가 있지는 않는 것 같아요. 썬루프나 이런 것도 없기 때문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금액대가 이렇게 올라온 이유가 추가 옵션은 없지만 흰색에 주행거리가 짧기 때문에 그래서 가격이 이 정도까지 올라온 것 같습니다. 주행거리는 정말 마음에 드는데 추가 옵션이 없어서 다소 아쉽긴 하네요. 그래도 흰색을 찾는 분이라면 브라운 시트라든지 연식, 주행거리 이런 두 가지 보고 보셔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차량은 2770에 67,000km 19년 9월 모델인데요. 한번 내용 봐드리면 색상은 보신 것처럼 흰색 매물이고요. 시트는 기본적인 천연 가죽에 마찬가지로 추가 옵션이 있는 게 어떤 건지 확인해 드릴게요. 이 차량도 반자율 모드 같은 거 없고요. surround view라든지 추가적인 옵션 사항은 없는 차량인 것 같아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위에 차량 비교했을 때 주행거리가 더 늘어나는데 연식은 1년 정도 더 좋다는 점, 이런 부분을 잘 비교하셔야 될 것 같고요. 차이가 이 차 같은 경우는 신차 보증이 24년도 9월에 10만 킬로까지 엔진 미션 보증이 된다는 점, 이런 부분 잘 생각을 하셔가지고 두 대 중에 잘 비교하셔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차량은 2799만원에 61,000km, 17년 12월, 색상이 빨간색인데요. 옵션이 좀 많이 들어가 있는지 좀 확인해 봐 드릴게요. 색상은 보신 것처럼 빨간색이고요. 내부 옵션 봐드리면 시트는 나파 가죽이 들어가 있네요. 나파 가죽이 들어가면 렉시콘 사운드도 같이 들어간다는 점 참고하면 좋을 것 같고요. 핸들 쪽에 보면 차량 간격 유지 센서에서 반자율 모드 들어가고요. 그리고 다른 기본 옵션들은 다 동일하고 surround view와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추가적으로 넣은 차량인 것 같아요. 썬루프와 메모리 시트는 빠지긴 했지만 지금 전반적인 추가 옵션이 나파 가죽과 반자율 모드, surround view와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가장 많이 찾는 추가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G80이었으면 추가 옵션이 아무리 많아도 빨간색은 권해드리지 않았지만 지금 G70 같은 경우는 여성분들도 많이 타시기 때문에 빨간색이 괜찮다고 하시면 지금 추가 옵션 들어간 부분하고 연식 대비했을 때는 주행거리가 그렇게 많지가 않기 때문에 추가 옵션과 색상이 마음에 들면 구매하셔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차량은 2830에 82,000km 18년 모델인데요. 한번 내용 봐드릴게요. 색상은 보신 것처럼 흰색 매물이고요. 내부 한번 봐드리면 이 차량은 나파 가죽이 추가로 넣은 차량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렉시콘 사운드 들어가고요. 핸들 쪽에 보면 차량 간격 유지 센서 들어가서 반자율 모드도 들어가 있다는 점 참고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surround view와 헤드업 디스플레이어는 빠진 차량이고요. 또 추가 옵션으로 썬루프도 좀 빠져서 지금 두 가지 추가 옵션이 좀 아쉽긴 하네요. 그래도 전반적인 내용 봤을 때 흰색 모델에 반자율 모드 들어가고 나파 가죽 시트 들어가기 때문에 흰색 모델 중에서는 그나마 옵션이 좀 나은 것 같은데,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도 지금 가격 대비했을 때 주행거리가 82,000km, 주행거리가 좀 많아지기 때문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정말 1년에 주행거리 많이 안 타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차량은 2830에 68,000km, 연식은 20년 모델로 연식은 정말 좋으시네요. 이런 차 같은 경우가 신차 보증이 25년도 1월에 10만 킬로까지 보증이 된다는 점 참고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내용 보면 색상은 회색 계열이고요. 내부 한번 봐드리면 나파 가죽 시트는 들어가 있지 않고요. 핸들 쪽에 차량 간격 유지 센서 들어가고 지금 surround view라든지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이런 옵션은 빠진 것 같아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추가 옵션으로 반자율 모드만 추가적으로 넣었고요. 메리트가 되는 부분이 이제 신차 보증이 25년도 1월까지 가능하다는 점, 이런 부분만 좀 메리트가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추가 옵션이 다 있지가 않아서 조금 많이 아쉽긴 하네요. 그리고 다음 차량은 2830에 56,000km, 19년 4월 모델인데요. 위에 차량보다는 연식 1년 떨어지는데 한번 내용을 봐드릴게요. 색상은 동일한 회색 계열이고요. 내부 추가 옵션을 확인해 보면 이 차량도 나파 가죽은 들어가 있지가 않고요. 지금 반자율 모드 옵션은 빠진 차량인 것 같아요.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어랑 surround view도 없기 때문에 지금 메모리 시트만 추가로 넣은 차량인 것 같거든요. 전반적인 내용 봤을 때 차라리 이 차를 보는 것보다는 차라리 위에 차량이 내용적으로는 조금 더 나은 것 같아요. 다음 차량은 2899만원에 45,000km 검정색 모델인데요. 한번 내용 봐드리면 색상은 보신 것처럼 검정색 모델이고요.
내부 옵션 봐드리면 시트는 나파 가죽이 들어가 있고 렉시콘 사운드 들어가고요. 지금 핸들 쪽에 차량 간격 유지 센서가 없기 때문에 반자율 모드는 빠진 차량인 것 같아요. 그리고 다른 추가 옵션은 surround view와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이런 추가 옵션은 없는 것 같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기본적인 옵션에 나파 가죽만 들어가 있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행거리가 44,000km, 주행거리가 짧기 때문에 surround view와 반자율 모드 이런 추가 옵션이 필요 없다고 하면 주행거리 대비했을 때는 보셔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아쉬운 점이 금액이 계속 올라온다는 점, 이런 부분들은 좀 아쉽긴 하네요. 그리고 다음 페이지를 또 보실 건데요. 다음 페이지는 2899만원에 48,000km, 색상은 회색 계열이고요. 연식은 17년 12월로 연식은 많이 떨어지네요. 한번 내용 봐드릴게요. 색상은 보신 것처럼 회색 계열이고요. 내부 한번 봐드리면 시트는 나파 가죽으로 들어가 있고, 지금 문 쪽으로 보면 메모리 시트 추가적으로 넣었고요. 핸들 쪽에 보면 차량 간격 유지 센서와 차선 이탈 방지, 반자율 모드 들어가는 옵션이고, 아쉬운 부분이 헤드업 디스플레이랑 surround view는 빠진 옵션의 차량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추가 옵션으로 썬루프까지 해서 옵션은 surround view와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이 두 가지 빼고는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전반적인 내용 봤을 때 연식이 다소 아쉽긴 하네요. 연식만 아니면 적극적으로 추천해드리고 싶은데 지금 연식이 좀 떨어져서 이런 부분이 가격 대비했을 때는 좀 많이 아쉽긴 합니다. 그래도 주행거리 많이 짧고 추가 옵션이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신차 금액과 차이를 놓고 보면 금액 차이는 많이 날 것 같아요. 연식을 많이 안 따지시면 그래도 보셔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다음 차량은 2920에 27,000km 19년 11월 모델인데요. 한번 내용 봐드릴게요. 색상은 보신 것처럼 회색 계열이고요. 내부 옵션 보면 시트는 기본적인 천연 가죽에 브라운 계열 들어가고요. 지금 문 쪽으로 보면 메모리 시트 추가적으로 넣었고요. 핸들 쪽에 차량 간격 유지 센서에서 반자율 모드 추가로 넣은 차량인 것 같습니다. surround view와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마찬가지로 빠진 것 같고요. 썬루프도 이제 빠진 옵션의 차량인 것 같습니다. 전반적인 내용 설명해드리면 반자율 모드와 메모리 시트 두 가지 추가 옵션을 넣은 것 같고요. 지금 연식하고 주행거리는 상당히 짧기 때문에 surround view라든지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나파 가죽 이런 게 굳이 필요 없다면 주행거리가 워낙 짧기 때문에 차 내용은 거의 신차 수준의 차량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모델은 2969만원에 64,000km 19년 모델인데요. 한번 내용 봐드리면 색상은 보신 것처럼 흰색 모델이고요. 내부 옵션 봐드릴 건데요. 시트는 브라운색으로 천연 가죽 들어가 있고요. 지금 핸들 쪽에 차량 간격 유지 센서 빠져 있고, 지금 다른 추가 옵션은 보신 것처럼 surround view하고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추가적으로 넣은 차량인 것 같습니다. 전반적인 내용 설명해 드리면 지금 거의 가격이 3천만원대까지 올라오는데 주행거리가 많이 짧아지는 것도 아니고 추가 옵션이 surround view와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한 가지밖에 없기 때문에 이 차도 뭐 적극적으로 막 추천하기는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단지 색상이 흰색이라는 부분, 그리고 surround view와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이 추가 옵션이 있다는 점, 이런 거 보시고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금액이 계속 올라가는데 솔직히 풀옵션 모델들이 없는 것 같아요. 밑으로 갈수록 주행거리는 좀 짧아지는데 가격이 정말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완전 풀옵션 모델이 없어서 뭐가 제일 좋다고 설명드리기는 많이 어려운 것 같아요. 이 중에서 좀 권해드리면 2990에 45,000km 19년 모델, 주행거리 괜찮고 색상도 검정색이라 나쁘지 않거든요. 한번 내용 봐드릴게요. 색상은 보신 것처럼 검정색 모델이고요. 내부 옵션 한번 봐드릴 건데요. 차선 이탈 방지 들어가니까 반자율 모드 들어간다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다른 추가 옵션은 시트는 기본적인 천연 가죽 들어가고 썬루프는 추가적으로 넣은 차량인 것 같아요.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도 지금 surround view라든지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이런 추가 옵션은 좀 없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전반적인 내용 설명해 드리면 연식하고 주행거리는 괜찮은데 이 차량도 완전 풀옵션은 아니기 때문에 내가 필요한 추가 옵션이 어떤 건지 잘 생각해 보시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금액이 계속 올라가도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연식하고 주행거리는 짧아지기 때문에 지금까지 제가 봤던 방법으로 추가 옵션이 어떤 게 내가 필요한지 정확히 생각을 해보시고 금액을 하나씩 올리면서 외형 색상이라든지 실내 색상 그리고 추가 옵션 이런 거 잘 따져 보시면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밑에 차량은 금액이 계속 올라가기 때문에 뭐 상태라든지 이런 거는 다 좋을 겁니다. 완전 풀옵션 모델이 있으면 어떤 거를 좀 권해드리고 싶지만 지금 풀옵션이 없기 때문에 밑에 차량은 저희 차플랜 홈페이지에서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4륜 모델을 한번 봐드릴 건데요. 4륜 모델을 똑같이 검색을 하면 수원에는 12대 정도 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저렴한 금액부터 내용을 보면 2450부터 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회색 모델에 73,000km, 17년 12월 한번 내용 봐드릴게요. 색상은 보신 것처럼 회색 계열이고요. 내부 옵션 봐드리면 시트는 기본적인 옵션 들어가고 지금 메모리 시트 추가적으로 넣었고요. 지금 핸들 쪽에 보면 차량 간격 유지 센서가 없기 때문에 반자율 모드는 빠진 옵션의 차량인 것 같아요. 그래서 surround view라든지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그리고 썬루프는 추가적으로 넣은 차량인 것 같고요. 그리고 메모리 시트도 추가적으로 넣은 차량인 것 같습니다. 그래도 연식 대비했을 때 주행거리 많은 편 아니고요. 가격이 제일 저렴하게 나왔기 때문에 4륜 모델에서 surround view라든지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썬루프 어느 정도 추가 옵션은 있기 때문에 가격 대비했을 때 보셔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다음 차량은 2459만원에 92,000km, 주행거리가 좀 많아서 별로 권해드리고 싶진 않은데 한번 내용 봐드릴게요. 색상은 보신 것처럼 회색 계열이고요. 내부 한번 봐드릴 건데요. 시트는 나파 가죽으로 옵션을 추가로 넣은 차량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른 추가 옵션이 있는지 또 봐드리면 이 차량은 나파 가죽만 추가로 넣은 것 같고요. 다른 추가적인 내용은 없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전반적인 내용 설명해 드리면 저는 이 차보다는 차라리 위에 차가 내용이 더 나은 것 같아요. 왜냐면 나파 가죽 하나밖에 없고 주행거리가 좀 많기 때문에 저는 차라리 같은 회색이면 위에 차량을 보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다음 차량은 2790에 파란색, 이 차량도 9만 킬로라 많이 권해드리고 싶지는 않은데요. 그래도 풀옵션 모델일 수가 있으니까 내용은 봐드릴게요. 색상은 보신 것처럼 파란색 계열이고요. 내부 한번 보면 나파 가죽 시트 추가적으로 넣었고요. 차량 간격 유지 센서에서 반자율 모드 들어가고 surround view라든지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추가적으로 넣었고요. 그리고 썬루프도 추가적으로 옵션을 넣은 차량이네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메모리 시트만 좀 빠진 것 같고요. 전반적인 옵션이 거의 완전 풀옵션 모델이기 때문에 그래서 주행거리가 9만 킬로 정도 되는데도 가격이 이 정도까지 올라온 차량인 것 같습니다. 이 차 같은 경우는 색상이 마음에 들고 1년에 주행거리를 정말 안 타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좀 구매하신 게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다음 차량은 2850에 2만 킬로, 주행거리는 정말 마음에 드네요. 근데 색상이 좀 안 좋아서 이 차량도 좀 권하긴 좀 그런데 그래도 한번 내용 봐드릴게요. 색상은 보신 것처럼 갈색 계열이고요. 내부 옵션 봐드리면 나파 가죽 시트 추가적으로 넣었고요. 그리고 핸들 쪽에 보면 차량 간격 유지 센서가 없기 때문에 이 반자율 모드는 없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도 지금 헤드업 디스플레이나 surround view 이런 추가 옵션들은 다 빠진 것 같아요. 옵션은 기본적인 옵션에 나파 가죽만 추가로 넣고 뽑은 차량인 것 같습니다. 키로수하고 나파 가죽은 마음에 드는데 지금 다른 추가 옵션이 빠진 부분과 색상이 갈색이라는 부분, 이 부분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서 많이 권해드리기는 좀 어려운 차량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차량은 2889만원에 34,000km, 색상이 빨간색 모델인데요. 지금 20년 5월 출고로 신차 보증은 가장 많이 받을 수 있는 차량인 것 같아요. 색상이 빨간색이지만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G70은 여성분들도 많이 타시기 때문에 내용 봐드릴게요. 바로 내부 옵션 봐드리면 나파 가죽은 들어가 있지가 않고요. 그래도 시트는 브라운색으로 해서 천연 가죽 들어가고, 지금 문 쪽으로 보면 메모리 시트 추가적으로 넣었고요. 지금 반자율 모드는 들어가 있지 않는 차량인 것 같아요. 그리고 surround view와 헤드업 디스플레이어도 빠진 차량인 것 같고요. 지금 이 차량은 추가 옵션으로 썬루프와 메모리 시트만 추가적으로 넣고 뽑은 차량인 것 같습니다. 그래도 신차 보증을 25년도 5월까지 받을 수가 있고 주행거리가 워낙 짧기 때문에 지금 빨간색이 괜찮다고 하시면 연식하고 주행거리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모델은 2890에 52,000km 검정색 모델인데요. 한번 내용 봐드릴게요. 색상은 보신 것처럼 검정색 계열이고요. 내부 한번 봐드리면 나파가죽 시트는 들어가 있지 않고요. 차선 이탈 방지와 후측방 센서, 반자율 모드는 추가적으로 넣은 차량이고요. 그리고 문 쪽으로 보면 메모리 시트를 추가적으로 넣은 차량이네요. surround view라든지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썬루프는 좀 빠진 것 같고요. 추가 옵션 내용이 메모리 시트와 반자율 모드 이렇게 두 가지만 넣고 뽑은 차량인 것 같습니다. 신차 보증은 내년 4월까지 되고 52,000km, 연식 대비했을 때 주행거리 나쁘지가 않고 검정색 많이 찾는 색이기 때문에 지금 약간 추가 옵션이 더 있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좀 옵션이 빠지는 게 다소 아쉽긴 하네요. 그래도 3천만원 미만대에서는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다음 차량은 2899만원에 29,000km 20년 모델이고요. 지금 내용적으로 봤을 때는 위에 차량보다는 주행거리나 연식 이런 거는 좋지만 어드밴스드 등급 자체가 낮기 때문에 저는 등급이 낮은 차량보다는 위에 차량 보셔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차량은 2980에 69,000km 18년 모델인데요. 한번 내용 봐드리면 색상은 보신 것처럼 흰색 매물이고요. 내부 봐드리면 나파 가죽은 빠진 것 같고요. 지금 추가 옵션으로 메모리 시트 추가적으로 넣었고 핸들 쪽에 보면 차량 간격 유지 센서 들어가서 반자율 모드 들어가고요. Surround view라든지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썬루프까지 해서 옵션이 나파 가죽 빼고 다른 추가 옵션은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이 차량도 아쉬운 부분이 연식이 좀 다소 아쉽긴 하지만 연식 대비했을 때 주행거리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 흰색의 썬루프 있고 나파 가죽 빼고 거의 풀옵션 모델의 차량이기 때문에 4륜구동 모델에서는 흰색으로 옵션은 가장 많은 차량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차량은 2999만원에 4만 킬로, 연식은 위에 차량은 동일하고요. 여기서도 한 가지 아실 부분이 위에 차량은 거의 신차 보증이 끝나가고요. 밑에 차량은 올해 8월까지 신차 보증이 된다는 점, 이런 부분도 좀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차량도 한번 내용 봐드리면 색상은 검정색 계열이고요. 내부 봐드리면 나파 가죽 추가 옵션 넣었고요. 그리고 다른 옵션 또 확인해드리면 핸들 쪽에 보면 반자율 모드는 빠진 옵션의 차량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문 쪽으로 보면 메모리 시트는 추가적으로 넣었고 지금 surround view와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그리고 썬루프 이렇게 해서 추가적으로 어느 정도 옵션을 넣은 차량인 것 같습니다. 위에 흰색과 비교했을 때 하나씩 옵션이 빠진 것 같은데 이 차량도 검정색 찾으시면 반자율 모드 이 옵션이 없어도 되면 주행거리 많이 짧고 옵션 자체가 좀 많기 때문에 보셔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차량은 같은 금액의 검정색 59,000km 19년 12월 모델인데요. 옵션이 많이 갔다고 하면 19,000km 주행거리가 더 늘어나긴 하지만 1년의 주행거리를 많이 안 타시면 내용상으로는 같은 금액이면 저는 밑에 차량을 더 추천하고 싶네요. 왜냐하면 신차 보증이 기간에서도 끝날 수가 있기 때문에 신차 보증이 5년에 10만이라는 거를 감안해서 출고된 날짜와 주행거리 이런 거 잘 비교해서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것도 내용 봐드리면 색상은 검정색 모델이고요. 내부 옵션 봐드리면 나파 가죽 시트 추가적으로 넣었고요. 썬루프 들어가고 지금 이 차량도 마찬가지로 반자율 모드는 빠진 것 같아요. 그리고 surround view라든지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이런 옵션도 빠진 것 같고요. 전반적인 내용 봤을 때 연식은 괜찮은데 추가 옵션이 오히려 위에 차량이 더 낫기 때문에 지금 연식으로 보실 건지 아니면 추가 옵션을 더 보실 건지 이런 거 잘 한번 생각해 보셔가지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4만 킬로짜리가 뭐 보증 받을 만큼 고장이나 뭐 이런 거는 거의 없기 때문에 어떤 옵션이 나한테 맞을지 잘 보고 잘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차량은 3천만 원에 빨간색 22,000km, 주행거리는 좋긴 한데요. 솔직히 금액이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완전 풀옵션 아니면 좀 권해드리고 싶지는 않을 것 같네요. 내부 봐드리면 나파 가죽 빠지고요. 반자율모드 옵션도 빠진 것 같고 surround view도 없기 때문에 지금 옵션 자체가 많이 없어서 이거는 좀 패스할게요. 마지막 차량은 3470에 파란색 42,000km에 20년 모델 한번 내용 봐드릴게요. 색상은 보신 것처럼 파란색 계열이고요. 내부 옵션 받을 건데요. 나파 가죽 들어가 있고요. 썬루프는 빠진 것 같아요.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까지 못 봤던 12.3인치 클러스터, 전자기기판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큰 메리트가 되긴 하네요. 그리고 다른 옵션도 확인해 드리면 차선 이탈 방지가 있기 때문에 반자율 모드 들어가고요. 위에서 봤을 때는 지금 썬루프가 잘 안 보였는데 썬루프까지 해서 옵션이 많이 들어간 차량이네요. 그리고 surround view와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해서 그냥 완전 풀옵션 모델의 차량인 것 같습니다. 전반적인 내용 설명해 드리면 지금 금액이 제일 비싸다는 점, 이 부분이 좀 아쉽긴 한데요. 연식 좋고 주행거리 많이 짧고 지금 12.3인치 클러스터까지 해서 옵션이 완전 풀옵션 모델은 지금 2.0 터보 모델 중에서는 유일하게 이 차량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G70 2.0 터보 모델을 한번 찾아봐 드렸는데요. 보신 차량 중에 관심 있는 차량 있으시면 보시는 화면에 차량 번호로 해서 위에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사고 이력부터 보험 내용까지 다시 한번 꼼꼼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은 G70 3.3 터보 모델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